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무엇이든지 이처럼 사랑하여 주셔서 오늘 에스더 기도 모임을 저희 예수세계 선교센터에서 모임을 갖게 하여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이 한 시간에 말씀을 들고 섰사오니 주여 이 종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셔서 말씀을 아버지 하나님 선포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이 우리의 심령 속에서 역사하는 귀한 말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다 외우고 있죠? 암송하죠? 시작. 범사에 감사하라. 시작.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서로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잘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어, 이제 십이월 달이 십이월 달 첫 주고요. 조금 있으면 또 이제 성, 성탄절을 맞이하여서 우리 예수님 오신 날을 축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환영하고 또 곳곳에서 환영의 파티도 있고 또 매우 바쁜 가운데서도 우리 목사님들 이렇게 오셔서 예배 드리게 되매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범사에 감사하자. 어, 이 말씀의 제목을 정해놓고 어, 제가 한 가지 부끄러운 사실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우리 선교사님은 밥을 딱 먹는 게 이제 하지 말라고 하, 하시지만은 <laughs> 아, 아, 왜 말을 못하게 해요? 내가 말을 할 건데. 밥만 먹으려 하면은, 아니, 예배만, 밥만 먹으려 하면은 예배를 딱 드려요. 그래서, 어, 범사에 감사하자 해놔놓고는 불평이 내 속에서 쑥 나오는 거예요. 아니, 왜 맨날 밥만 먹으려고 하면 예배를 드리자고 하는 거야? 네.
근데 주님께서 이제 제 생각에 제 마음속에 이것까지도 하나님은 감사라고 하는데 저는 감사하지를 못하고 불평이 쑥 올라오고 쑥 올라오고 제가 그래요. 어, 우리가 어, 유대인들은 어, 직장을 다니면서 사십 퍼센트, 그러니까 직장에서 월급을 받으면 사십 퍼센트 이상을 빼가지고 구제헌금을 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월급을 받으면은 이것을 빼가지고 생활비도 쓰고 또 자녀들, 어, 대학 보낼 등록금을 위해서 또 저금도 하고 이런, 이렇게 하는데 유대인들은 어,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사십 퍼센트를 빼가지고 자녀들에게, 자녀들에게 이제 걸음마를 배우는 자녀들을 데리고 시장을 나간다고 그래요. 그래서 나무 파는 할머니, 어렵고 힘든 가난한 노숙자들, 이런 사람들에게 이 아이들에게 돈을 쥐어줘서 그 돈을 가지고 그, 그들을 도울 수, 도울 수 있도록 이렇게 한대요. 그래서, 어, 세계 경제를 유대인들이 다 쥐고 있다고 그래요. 베푸는 삶을 어려서부터 배웠기 때문에 그 아이들이 커서도 베푸는 삶을, 어, 살아가고 있답니다. 어, 기독교인들은, 어, 진리가 무엇인가를 배우는 것이 아니고 그 진리를 나의 목표로 삼고 진리대로 사는 것을 알고 이해해야 한다. 우리는 무엇을 행해야 하고 무엇을 가르쳐야 하는가? 감사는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가 기도로, 찬송으로, 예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보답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감사는 하나님과 직접적으로 관련되지 아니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기계는 기름이 들어가므로 더 원활하게 잘 돌아가지만 믿는 성도는 성령으로 우리의 마음을 원활하게 하지 않고, 하지 않고는 깨끗하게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성령님만이 우리를, 우리의 마음을 원활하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호와, 어, 시편 백십육 편 십이 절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백십육 편. 십육 편 십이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하리까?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야에게 무엇으로 보답할꼬. 아멘.
아멘.
내가 라고 하셨습니다. 내가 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모든 기사를 전하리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칠 절. 골로새서 이 장 칠 절. 먼저 찾은 사람이 읽어주세요.
이 장 십 절.
이 장 칠 절.
이 장. 사랑의 훈류를 받으며 훈육을 받아 교훈을 받으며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아멘.
네. 너희 생활이 감사함과 기쁨으로 넘치게 하라고 했습니다. 또 호흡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사랑하라고 했습니다. 첫째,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십니다. 우리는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심에 감사해야 합니다. 시편 이십삼 절, 이십삼 편 일 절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라고 했습니다. 어려운 일이 닥쳐올 때마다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또 어, 어려운 일이 닥쳐올 때에 하나님은 나의 목자가 되십니다. 부족한 일이 닥쳐올 때에 하나님은 나의 뭐가 된다고요? 크게 나의 목자가 되십니다.
나의
아멘.
아멘.
죽음 가운데에 닥쳐올 때에도 하나님은 나의 목자가 되십니다. 아멘. 그 가운데에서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을 기억하게 해주십니다.
아멘.
어, 제가 그 병원에 가서 이제 아마 여러분들도 병원에 많이 갔을 것 같습니다. 살아오면서 병원에 왜 안 갔겠습니까? 이제 수술을 받고 이래 하면은 꼭 주님이 나에게 생각하는 게 억수로 아플 때 또 병원에 못 가고 집에서 막 그 주님이 치료해 주시라고 왜 억수로 아픈데도 병원에 안 가고 주님 치료해 주라고 기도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하나님은 꼭 저에게 생각나게 하는 게 있어요. 뭘 생각나게 하냐면은 주님이 십자가에서 달렸을 때 이 고통이 얼마나 됐을까? 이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 꼭, 꼭 아플 때 생각이 나는데 주님이 얼마나 십자가를 지면서 그 아픈 고통을 내색도 못하고, 우리는 바늘 하나 찔려도 이리 아픈데 주님 나는 이 조금 갖고도 이리 아프다고 하는데 주님은 얼마나 아팠을까요? 보면은 눈물이 주르르 흘러요. 그리고 어느 순간에 내가 나사물이었더라고요. 그냥 내 그 고통이 순간에 그냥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런 경험을 참 많이 했는데요. 그때마다 주님이 성령 하나님께서 마음에 찾아오셔서 주님을 생각나게 하시고, 어, 기도하게 하시고 또 주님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그것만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항상 감사해야 되는데 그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어, 불평불만이 참 많더라 이 말이죠. 저는 하나님이 어, 감사가 나오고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십니다. 우리의 목자가 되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보호해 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어 주심에 감사하는 저와 우리 목사님들이 다 됩시다. 두 번째, 매일매일의 삶을 지켜주심에 우리는 감사합시다. 주님은 우리가 시편 백이십일 편에 보면 주님은 우리가 실족하지 않게 지켜주십니다. 우리를 지키시는 데에 주무시지도 않고 졸지도 않으십니다. 밤에 달도 우리를 해치지 않게 하십니다. 쫓고 쫓기는 삶 속에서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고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는 삶으로 이끌어 주십니다. 그리고 그런 삶 속에서 이김을 주십니다. 이 시간 문틈으로 들어오는 햇빛에 감사해 본 분들이 있습니까? 가난하여서 병들어서 추울 때에 어, 감사하는, 감사해 본 일이 있습니까? 또 에어컨이 꺼졌을 때 아니면 처마 밑에서 하나님의 따스한 손길을 바랐던 때는 없었는지요? 인간은 한없이 나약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배경으로 하는 삶에, 자의 삶의, 삶은 무엇인가요? 생기가 있습니다. 즐거움이 있습니다. 보상이 있습니다. 무엇인가 감사가 있고 즐거움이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삶의 모든 것뿐 아니라 영혼의 문제까지 책임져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 것을 알고 얼마나 감사해 보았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햇빛을 그냥 지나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괜히 믿음 생활하는 것, 그것도 모르고 지나갑니다. 우리는 지금의 처지에서 하나님을 바라봅시다.
그리하여 감사를 잊지 않는 우리 목사님들이 다 되십시다. 세 번째는 주님께서 나를 위해 죽어주심에 감사합시다. 허물과 죄로 얼룩진 우리들입니다. 세상에 유혹만 쫓던 우리들입니다. 자기의 죄를 먹고 살던 우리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 죄를 해결할 줄 알았는데 물에 빠진 자가 자기를 구원하지 못하듯이 우리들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이신 그분이 육신을 입고 오셨습니다. 죄 없으신 그분이 육신을 입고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대신하여 죄인이 되셨습니다. 십자가를 지시고 그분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서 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주님이 죽으실 때 우리도 함께 죽었습니다. 그것을 믿습니까?
아멘.
죄도 죽었습니다. 마귀도 죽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영영 죽으신 분이 아니십니다. 죽음으로부터 다시 어떻게 하셨다고요?
부활하셨습니다.
네, 부활하셨습니다. 승리하셨습니다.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그러나 주님은 이기셨습니다. 그리고 주님 안에 있는 우리도 함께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했습니다. 결국 죄와 마귀만 죽게 되었습니다. 나는 할 수가 없었으나 주님은 하셨습니다. 믿는 자에게 영생을 주셨습니다. 이 시간 주님과 함께 죽으신 분이 있습니까? 주님과 함께 부활할 것도 믿는 자가 됩시다. 그리고 죄로부터 승리한 것을 믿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가 됩시다. 이를 알진대 어찌 감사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모두 나를 위해 죽어주신 예수님, 나를, 나를 위해서 부활하신 예수님께 감사를 아끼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아멘. 네 번째는 주님께서 소망의 구주가 되심에 감사합시다. 아침에 밝은 햇살을 바라보는 자는 희망이 있습니다. 왜 그에게는 하루의 삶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에게 희망이 있습니다. 이는 영적인 문제를 책임져 주시고 이끌어 주실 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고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 자는 실망하지 않습니다. 좌절하지 않습니다.
어떤 풍랑이 온다 해도 우리에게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소망의 주가 있기 때문입니다. 문제, 문제 해결에 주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죄를 짓고 불뱀에 물려 죽어갈 때에 놋뱀 대신 주님을 바라보는 자는 다 살았습니다. 구약의 모든 성도는 오실 메시아를 믿으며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 시간 좌절과 낙망 속에 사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주님을 바라봅시다. 그리고 능력을 얻는 자가 됩시다. 그리고 그 능력을 주님을 위하여서 사용합시다. 그 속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성도들이, 목사님들이 다 됩시다. 불만에 찬 사람들의 눈에는 세상 만사가 불만스럽게 보입니다. 그러나 감사하는 자의 눈에는 세상의 모든 것이 고맙고 감사하게만 보입니다. 모든 음식물에 소금이 들어가며 맛이 나는 것처럼 또 모든 일에 감사가 들어가면 모든 일이 형통하게 됩니다. 감사는 천국의 표시입니다. 감사는 신앙의 선포입니다. 감사는 행복의 열쇠입니다. 감사는 하나님을 아는 지혜입니다. 감사는 죄를, 죄의 독을 없애주는 해독제입니다. 또 감사는 하나님의 능력을 받는 그릇입니다. 우리 모두 환난 가운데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들이 다 됩시다. 자, 다 끝나갑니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역경 가운데서도 감사하는 자가 됩시다. 그리하여 감사로 인생의 결박을 풀어버리고 놀라운 축복을 받는 우리 모든 목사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우리는 항상 감사해야 합니다. 있을 때나 없을 때나 슬플 때나 기쁠 때나 마음으로, 찬송으로, 예물로, 봉사로 무엇이든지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가 감사할 때에 그냥 내 것 가지고 내가 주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으로 우리는 주시 드리는 거잖아요. 우리가 축복의 그런 통로들이 다 되어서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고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스펄전 목사님은 촛불을 보고 감사하는 자에게 달빛을 주시고, 어, 달빛을 보고 감사하는 자에게 햇빛을 주시고, 햇빛을 보고 감사하는 자에게 햇빛도 필요 없는 천국을 주신다고, 영원한 천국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 모두 항상 감사하며 영원한 천국을 선물로 받는 자가 됩시다. 보상받기 전에 감사합시다. 어느 분은 병이 나서 고침받고 감사하는 자가 우리는 많습니다. 그런데 병이 나기 전에 왜 우리는 감사를 몰랐을까요?
우리가 건강할 때 우리는 감사를 잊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건강할 때 아프기 전에 우리가 먼저 감사를 하나님 앞에 돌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내가 예수님을 믿고 내 생활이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것, 내가 항상 교회가 생각하게 어, 된 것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많은 감사 조건이 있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천국에 가서 내가 보상받기 전에 먼저 감사를 하는 자가 됩시다. 그리고 더 큰 어려움 있기 전에 감사하는 자가 됩시다. 건강한 것, 행복한 것, 모든 것에 다 감사하는 자가 됩시다. 그리하여 감사를 찾는 삶을 사는 우리 목사님들이 다 됩시다. 이와 같이 감사는 신앙의 위대한 열매입니다. 감사하는 사람에게 풍성한 수확이 있습니다. 이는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는 새로운 삶을 살아갑시다. 감사의 삶을 살아갑시다. 그리고 나의 자녀를 키운, 키우는 데만 신경 쓰지 말고 감사를 하는 자녀로 키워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자녀로 우리가 키웁시다. 그리하여 더 많은 감사의 조건을 얻는 축복의 목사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 아버지 하나님, 어, 아프기 전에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시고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불평이 살짝살짝 올라올 때에도 하나님 감사가 먼저 생각나게, 성령 하나님께서 생각나게 하셔서 감사할 수 있는 저희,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깨달았을 때는 아버지 앞에 더 먼저 내어놓고 기도할 수 있는, 회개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자녀들을 키울 때에도 하나님 아버지 키우는 데만 신경을 쓰는 저희들이 아니라 무엇에든지 감사로 심는, 감사를 가리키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곳에 오셔서 아버지의 이름을 높이고 자랑하는 사랑하는 귀한 사장 목사님들 가정과 자녀들 위에 하나, 하나님의 신령한 복으로 땅에 기름진 복으로 주님께서 가득히 채워주셔서 아버지 앞에 늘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는 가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에스더 기도 모임을 통하여서 주님 영광받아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
네, 이 시간에는 찬송 오백사십육 장, 옛날 찬송가는 삼백구십구 장 우리 찬송하시겠습니다. 옛날 찬송가는 삼백구십구 장, 지금 찬송가는 오백사십육 장입니다. 그래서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영역에게 없어갈 때에 주와 함에 있어 싸워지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지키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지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의지 거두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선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이해를 마지막 예배를 드릴 때 이 시간 축도는 회장님께서 나오셔서 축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을 통하여 저희들의 영혼을 깨우시어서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말씀하신 것 같이 범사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아버지 하나님 에스더 기도 회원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제 한 해를 마치고 새해를 맞이할 아버지 달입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아버지 저희들의 삶 속에 주님은 개입하셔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간섭하시고 보호하시고 친히 역사하여 주셨건만 온전히 감사하지 못하고 육신의 생각이 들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못한 모든 것들을 회개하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이 어리석고 미련함을 용서해 주시옵시고 저희들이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주시옵소가 아니라 주님 믿음을 채워주시옵소서. 이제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을, 은혜를, 사랑을 아버지 채워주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하심의 역사가 오늘 아버지 하나님 예수 선교센터 위에 에스더 기도원 회원들 사역 위에 가정에 삶 속에 또 이 나라 이민족 위에 저 북한 동포들을 사랑하며 기도하는 많은 영혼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나이다.
이제 잠깐 쉬었다가 우리
아니, 그럼 적어야지. 안 적어.
뭐죠?
기도 제목.
기도 제목은 예?
기도 제목 안 적은 거예요?
아니요, 아니 지금 안 해요. 지금 쉬었다가 할 거예요.
근데 적어야 되지.
예, 적으세요. 적으세요. 기도 제목들도 적으세요.
안 가지고
예, 그리고 조금 있다가 예, 기도해 하겠습니다.